Let's go. 호이짱! 호이짱! 호이짱 어디 갔어? 호이짱?
아!
뭐야, 미친놈.
아, 손가락 꼈어.
미쳤냐?
네?
미쳤어요? 빨리 들어오세요.
나 철새기 어떡하지?
우리 집으로. 와, 철갑바 만들 수 있다.
저기요, 제가 최초로 골렘을 죽방으로 죽였습니다.
하지만.
템 남아있지 않을까? 남아있어. 무기병이야.
야.
왔다요!
오케이, 일로와.
왔다요.
아이, 때리지 마. 일로와.
죽방도 세라고! <laughs>
자, 내 뼈가루 줄 테니까 열심히 일해. 일하면 나 100코인 주는 거 알지? 알아, 몰라.
네! 배고픔 확인할 거예요?
아니, 배고픔이 안 달거든.
그러네.
자, 여기 열심히 일해.
그래도 하고 있어야지.
일하면 내가 돈 준다니까.
몇 개가 있는 거야?
나 뼈가루 무지무지 많아. 자, 여기 뼈.
저 새끼 죽이면 뭐가 나올까? <laughs> 몇 개는 99개 플러스!
짜!
아직도 99개 플러스야! 아직 80개 플러스다.
야! 가까이 오세요.
야.
마이크 소리 안 들린다고! 씨! 네 목소리 안 들린다고! 씨!
야! 우리가 마무라! 저기요, 스크린샷 찍어드릴까요? 찰칵! 이걸 다 써야 돼요?
뭐시여?
여기 호미로 메꿔야 될 것 같은데요?
뭐시여? 이씨! 누가 어떤 새끼가 이거 막았어?
님이요.
레?
님 아까 여기 지나가는데 이렇게 됐는데요?
정말? 내가 그랬다고? 어디서 거짓말하고 있어?
2kg.
이태리 괭이로 와!
지금.
완벽.
오!
씨앗을 심어야 하는데
알겠습니다.
씨앗이 없어.
알겠습니다.
많이 많이 캐거라.
뭔 소리야, 임마! 자, 이 뼈가루를 열심히 묻힌 다음에 그 다음에 캐야지. 그런 것도 모르나?
그래서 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나?
벌써 한 테스트 다 썼어요. 이거 아니구나. 좋아요, 구독하기. 좋아요, 구독하기.
미친년.
미친년이 너무 죄송합니다.
월급 깎인다.
아, 나 안 해.
아, 이미 월급 신청했는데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월급 100코인 안 주면 경찰 할 거예요.
안 하는 게 어딨어.
경찰 부를 거예요.
뭔 소리야. 네가 잘하는 거에 따라 월급이 줄어들고 많아지는 거야.
아, 알겠습니다.
네가 잘하면 내가 1000코인도 줄 수 있어! 짜증나게 하고 있어, 이게.
진짜요?
그래. 자, 씨앗 심어.
밀 지금 말고 좀 이따 주세요.
아니다, 네가 뼈가루로 이거 해. 내가 씨앗 심을 테니까 잘하게 하란 말이야, 빨리빨리.
여기 씨앗.
반말해? 어?
이 씨앗이요.
점장님. 어.
하나.
잘리고 싶나? 해고당하고 싶나? 역시 농사가 꿀이야.
씨앗 왜 안 먹었어요?
안 먹었나 내가? 씨앗 좀 주게나. 자네 씨앗 좀 주게나.
54개.
많이 꿀. 아따. 씨앗도 팔 수 있는 거 알지?
네.
씨앗도 많이 남겨놓으라고. 근데 씨앗은 되게 싸. 밀보다 싸.
망한대요.
너무 싸서 문제야.
수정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거 아직도 건초더미 그거 안 됐을라나?
뭐야?
건초더미 그거.
저기 뭐.
그거 8개잖아요. 32개로 그거 도구. 진짜 있으면 뭐 좋지, 그치?
그래.
아니, 물에 밀 있어요.
일장. 자, 기다려.
왜요?
스크립트를 들어오는 걸 깜빡했어. 젠장.
님의 사생활이 다 보여요.
괜찮아요. 생활 별로 없어요. 자, 빨리 빨리 가까이 오라고! 씨! 병신?
죽었어요.
빨리 걸려. 역시 스크립트를 들어오니까 렉이 걸리는군. 그것도 아주 많이 걸리는군.
캘게요. 물이 빠진 것도 꼼꼼히
아, 배터리 갑자기! 배터리 충전할게요. 배터리 충전! 호이짱! 호이짱!
챙겨요.
나한테 와! 호이짱! 가까이 와! 호이짱, 내 앞에 고양이가 있어. 잠깐만. 오케이.
이 고양이 새끼 좀 팰까요?
아니, 패면 안 돼, 이 새끼.
이 새끼 비싸.
고양이가 주무시고 계시네. 그놈의 비싸다는 얘기 좀 하지 마세요.
예.
아니, 걸려!
돈 안 걸려요. 물속에 빠진 것도 꼼꼼히 챙겨주세요.
네.
뭐 아까 물속에 밀 한 개 빠져 있었어요, 이렇게. 아이고, 추워라.
알레 걸려. 이래!
씨앗 64세트 있어요.
시끄럽고 이래! 아, 더워. 아, 겁나 더워.
씨앗
아니, 니가 심어, 임마. 니가 심어.
2세트 있네.
니가 심으라고, 이거. 아니, 여기 씨앗도 먹어, 이거. 아, 나 빨리빨리 심어!
네. 저 아직 1, 2, 3, 4, 5, 6, 7, 8, 9, 10, 11, 12. 12세트 남았어요. 몇 가루.
자, 여기.
몇 가루 13세트 있어요.
여기.
14세트 있어요. 15세트 있어요. 16세트 있어요. 템저 깡 쳤다고 진짜.
자, 여기 뼈가루 또 있어.
이거 어떻게 주냐고요.
죽이면 되죠, 제가.
그러네.
님, 밀 좀 주실래요? 님 지금 연태도도관 번 밀.
좀 이따 나중에 밤 되면 다 드리겠습니다.
시끄럽고 빨리 내놔. 알았어요. 그럼 그때 주세요.
조금밖에 안 벌었는데.
저 61개 벌었습니다, 지금. 자, 이거 바로 팔고 와야지.
왜 이렇게 못 벌었어요? 저 64, 2세트 벌었는데.
니가 다 먹었잖아. 자, 한 세트가 건축덤 6개다. 여러분들 이윤이 별로 안 남아요.
네.
백코인 받고 싶으면 열심히 해라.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장점인가? <clears throat> 밀 어디서 팔았지? 여기군. 건축덤 6개를. 님, 녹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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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화.